안녕하세요. 크립토코어 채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 이거 좀 재밌겠다 싶으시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콩 눌러주세요. 시작할 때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당연히 잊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 콘텐츠 제작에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부탁드려요.
맞아요. 저희 크립토코어 어떤 채널이냐면요. 이십사 시간 안에 나온 전 세계 주요 암호화폐 뉴스를 매일매일 모아서요. 그냥 전달하는 게 아니라 좀 쉽고 편하게 그러면서도 깊이 있는 분석을 곁들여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보 신속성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영상보다는 아무래도 오디오 콘텐츠 중심으로 만들고 있다는 점, 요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혹시 들으시다가 아, 말이 좀 느린가 싶으시면 유튜브 설정 아시죠? 거기서 재생 속도를 일 점 이 배나 일 점 오 배 이렇게 좀 조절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본인에게 맞는 속도로 들으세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내용, 이거 정말 다이나믹합니다. 여러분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음, 한국 암호화폐 시장의 아주 그냥 뜨거운 최신 경쟁 구도부터 시작해서요. 코스피나 금값 같은 큰 그림 있잖아요. 거시경제 지표하고 이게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흥미로운 고의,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전략, 이게 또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아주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죠? 제대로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음, 먼저 국내 소식부터 시작해 볼까요? 기관 투자자들 움직임이 진짜 심상치 않아요. 한국에서는 처음이라고 하는데 기관 비트코인 트레저리 기업, 이걸 표방하는 비트플래닛이라는 곳이 있대요. 여기가 무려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육백구십억 정도 되나요? 그 규모로 에스지에이라는 상장사를 완전히 인수했다는 소식이에요. 이게 그냥 엠 앤 에이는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그냥 뭐 기업 하나 샀다 이런 차원을 좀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이걸 두고 아시아 시장에서 기관들이 이제 대놓고 우리도 비트코인 왕창 보유하겠다. 어, 제도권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다. 뭐 이런 아주 강력한 신호탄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아요. 사실 이게 갑자기 나온 건 아니고요. 두 달 전에 이미 국제투자 컨소시엄이 에스지에이 지분 육십이 퍼센트를 확보했었거든요. 이번 인수로 뭐랄까 최종 마침표를 딱 찍은 거죠.
아, 컨소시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 구성원들 보니까 기존 투자자인 소라벤처스, 파라파이 캐피털, 케이씨지아이 이런 데 말고도 유티엑스오 매니지먼트가 천만 달러나 넣고 킹스웨이 캐피털까지 들어왔던데요. 자금력이 상당해 보이던데요?
그렇죠. 돈이 꽤 모인 거죠. 특히 비트플래닛은 그 소라벤처스의 창립 파트너 제이슨 팡을 신임 회장으로 딱 앉히고 목표를 정말 크게 잡았어요. 세계 십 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 되겠다 뭐 이런 건데요.
세계 십 대요? 와.
네, 이걸 달성하려면 최소한 만 이천 비티씨 이상은 있어야 돼요. 지금 가치로 따지면 이게 와, 일조 팔천억 원이 훌쩍 넘는 규모입니다.
일조 팔천억. 이야, 목표 자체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게 한국 시장에 시사하는 바도 클 것 같아요.
그럼요.
한국이 이제 국제 비트코인 시장에서 뭔가 좀 더 주요한 역할을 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걸로 해석할 수 있죠. 비트플래닛의 폴리 공동 씨이오도 뭐 글로벌 투자자들 지원받아서 장기적인 주주가치 만들겠다, 이렇게 자신감을 보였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요. 그 주요 투자사인 소라벤처스 있잖아요. 거기가 지난 구월 초에 앞으로 한 육 개월 동안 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사천억 원, 이걸 목표로 하는 별도의 비트코인 treasury fund를 또 공개했어요. 이미 한 이억 달러는 모았다고 하고요. 이런 움직임들이 다 이렇게 연결돼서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와, 기관들은 이렇게 막 장기적인 포석을 까는 느낌인데, 근데 바로 지금 국내 거래소들은 그야말로 뭐랄까, 생존 경쟁? 점유율 싸움? 이게 엄청나다고요. 특히 업비트랑 빗썸 경쟁이 진짜 치열하다면서요.
네모 전쟁이죠, 전쟁. 국내 일 위인 업비트가 지금 이 위인 빗썸이 엄청 치고 올라오니까 이걸 견제하려고 구월 들어서는 진짜 거의 매일같이 신규 토큰을 상장시키는 그야말로 초강수를 두고 있어요. 최근 한 십일 일 동안만 봐도 리네아, 펌프폰, 홀로월드 에이아이 등등 일곱 개 토큰을 그냥 줄줄이 상장시켰어요. 이게 지난 팔월 한 달 동안 상장한 전체 건수보다도 더 많은 숫자예요.
아니, 일 등인데 왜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상장을 하는 거죠? 좀 여유 부릴 법도 한데.
그만큼 빗썸의 추격이 매섭다는 거죠. 그 닥사, 디지털 자산거래소 공동협의체 자료를 보면요. 팔월 말 기준으로 빗썸에 상장된 토큰 수가 사백육 개예요. 업비트는 이백육십 개니까 와, 일 점 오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일 점 오 배요? 꽤 차이 나네요.
네. 그리고 글로벌 통계 사이트인 코인게코 기준으로 보면 시장 점유율 격차도 확 줄었어요. 업비트가 한 오십 점 육 퍼센트 정도, 빗썸이 사십육 퍼센트까지 따라붙었어요. 불과 오 퍼센트포인트도 안 나는 거죠, 이제.
오 퍼센트 차이면 진짜 턱밑까지 쫓아온 거네요. 와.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죠. 그 빗썸에서만 거래되던 월드코인, 더블유엘디 있잖아요.
음.
그 가격이 최근에 일주일 만에 두 배 이상 막 폭등하면서 빗썸 점유율이 사십육 퍼센트까지 확 치솟았거든요.
아, 그때였군요.
네, 그러니까 위기감을 느낀 업비트가 어떻게 했겠어요? 바로 그날 저녁 일곱 시에 기습적으로 그냥 월드코인을 상장시켜버린 거예요. 그리고 두 시간 뒤에 바로 거래 시작하고 완전 맞불 작전이었죠.
이야, 진짜 치열하네요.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래서 두 거래소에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일일 평균 거래대금 합계도 보면 약 육조 원으로 늘었어요. 작년 같은 기간이 이조 구천억 원이었으니까 두 배 이상 늘어난 거죠. 경쟁이 붙으니까 시장 파이 자체가 커진 측면도 있긴 한 겁니다.
근데요, 여기서 잠깐 궁금한 게 있어요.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이 막 많아지는 거, 우리 같은 이용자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늘어나니까, 어, 그냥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 다양한 거 거래할 수 있으니까요.
음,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죠. 뭐 고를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요.
근데 이게 이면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이 너무 치열한 상장 경쟁이 결과적으로는 투자자 보호에는 오히려 좀 허점을 만들고 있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투자자 보호의 허점이요? 어떤 점에서요? 그게 왜 문제가 되죠?
상장 속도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면요. 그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실사나 검증 과정 있잖아요. 이게 좀 상대적으로 부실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일단 빨리 상장시켜서 점유율부터 뺏어와야 되니까 검증은 좀 뒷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하반기에만 국내 오 대 원화거래소에서 총 스물다섯 개의 토큰이 상장 폐지됐어요. 근데 이 중에 상당수가 상장된 지 일 년도 채 안 된 완전 신생 프로젝트들이었다는 거죠.
일 년도 안 돼서 상폐라니. 그럼 뭐 검증이 제대로 안 됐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업비트나 빗썸은 좀 어때요, 그럼?
이게 좀 놀라운 부분인데 이 상장 경쟁을 막 주도하고 있는 업비트의 경우에요. 상장된 코인 수 대비 폐지된 코인 수 비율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 퍼센트, 한 열 건 정도였거든요. 근데 올해는 팔 개월 만에 이게 무려 이십사 퍼센트, 열한 건으로 세 배나 확 늘었어요.
세 배요, 업비트가?
네. 반면에 빗썸은 매년 한 이십 건 안팎으로 꾸준히 상장 폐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에 스물여섯 건, 이천이십사 년 열아홉 건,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스무 건. 그래서 폐지 비율로 보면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오히려 약간 낮아졌어요.
하, 업비트의 상장 대비 폐지 비율이 그렇게 급증했다는 건 좀 생각해 볼 문제네요.
그렇죠. 그래서 한 업계 관계자가 익명으로 이런 지적을 하기도 했어요. 한국은 뭐 선물이나 마진 같은 파생 상품 거래가 금지되어 있어서 거래소들이 사실 수익 낼 만한 수단이 별로 없다. 그러다 보니까 신규 토큰 상장이 거의 유일한 경쟁 수단처럼 되어버렸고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엄격한 규제가 오히려 상장 전쟁을 막 부추겨서 결과적으로는 투자자 보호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고 있는 것 같다고요.
아, 규제가 오히려 경쟁을 심화시키고 그 경쟁이 투자자 보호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중요한 지적이네요. 자, 그러면 이런 국내 시장의 역동성, 특히 규제와 경쟁의 아이러니, 이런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요. 한 발짝 좀 물러서서 더 큰 그림을 한번 보죠. 이런 내부적인 움직임과는 별개로 전통적인 거시경제 지표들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특히 최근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다면서요. 이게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힌트를 줄 수 있을지 좀 궁금한데요. 구월 십일일에 사천삼백사십 포인트 넘었다죠?
네, 바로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단순히 뭐 주식시장이 좋다, 이걸 넘어서요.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인 알파렉탈이라는 곳에서 분석을 내놨는데 이 코스피의 사상 최고치 경신이 오히려 비트코인 강세장의 정점, 즉 고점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코스피 최고치가 비트코인 고점 신호일 수 있다고요? 그건 또 왜 그런 거죠? 무슨 관련이 있길래?
이게 과거 데이터 패턴 때문이에요.
이천십칠 년 말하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 두 번 모두 코스피 지수하고 비트코인 가격이 거의 동시에 고점을 딱 찍고 나서 같이 약세장으로 들어가는 아주 뚜렷한 패턴을 보였다는 거예요.
아, 과거에 진짜 그런 동조화 현상이 있었군요. 신기하네.
네. 그래서 알파렉탈의 씨이오인 주앙 웨드슨이라는 사람은 이걸 스마트 머니의 자산 순환 신호다 이렇게 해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같은 좀 고위험 자산에서 큰 수익을 낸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슬슬 차익 실현을 하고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이라고 평가받는 한국 같은 신흥국 주식시장으로 자금을 옮기는 일종의 위험 회피 전략의 일부일 수 있다는 거죠.
아하.
뭐 글로벌 경제 변화에 두 자산 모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투자자들 신뢰가 높을 때는 양쪽으로 자금이 막 흘러가지만 코스피가 고점을 찍었다는 건 어쩌면 이런 흐름이 좀 바뀔 수 있다, 이런 경고등으로 볼 수도 있다는 해석인 거예요.
물론 뭐 과거 패턴이 꼭 반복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흥미로운 관점이긴 하네요. 근데요, 또 다른 자료를 보면 아까 얘기했던 비트플래닛 같은 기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게 오히려 과거 사이클과의 단절을 의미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있지 않았어요. 이런 기관 자금이 과거 패턴을 깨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정확하게 보셨어요. 바로 그 점 때문에 현재 시장 분석이 더 복잡해지는 거죠. 과거 데이터는 분명히 어떤 경고 신호를 보내는 것 같은데 동시에 비트플래닛의 대규모 투자라던가 또 이더리움 기반의 새로운 전략들, 이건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룰 텐데요. 이런 것처럼 시장의 구조 자체가 과거와는 좀 달라지고 있다는 증거들도 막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알파렉탈의 분석이 과거 패턴에 기반한 경고라면 현재 기관들의 움직임은 이걸 상쇄할 수 있는 새로운 변수가 될 수 있다. 이 점을 같이 고려해야 되는 거죠. 뭐 어느 쪽의 힘이 더 강할지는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코스피는 이런 좀 주의 신호를 보내는 것 같기도 한데 다른 주요 자산은 어때요? 대표적인 안전자산 하면 또 금이잖아요. 금값도 최근에 엄청 올랐다고 들었어요. 인플레를 조정한 실질 금 가격이 온스당 삼천육백삼십오 달러 넘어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최고치라고요.
맞습니다. 금값 상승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바로 계속되는 인플레이션 우려와 또 곧 금리 인하할 거다라는 기대감, 이 두 가지입니다.
아, 인플레 우려와 금리인하 기대.
네. 팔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상승률이 연 이 점 구 퍼센트 나왔는데 이게 칠월 이 점 칠 퍼센트보다도 높고 시장 예상치보다도 높게 나와서 어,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하구나 이걸 보여줬죠. 근데 바로 다음 날 발표된 구월 십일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상승률은 또 연 이 점 구 퍼센트로 예상치 삼 점 삼 퍼센트보다는 낮게 나왔어요. 보통 피피아이가 씨피아이의 선행지표로 보니까 이건 또 어? 그럼 연준이 금리 인하할 수도 있겠는데? 하는 기대를 키우는 요인이 된 거죠.
인플레이션은 여전한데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다. 이 두 가지가 금에는 어떻게 작용하는 거예요? 좀 헷갈리는데요?
이게 바로 금한테는 소위 꿈의 시나리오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는 이자가 안 붙는 금을 가지고 있는 데 따르는 기회비용을 낮춰주거든요.
아, 그렇죠.
다른 데 투자해도 이자가 별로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에이, 그냥 금이나 사둘까? 이런 심리가 생기는 거죠. 동시에 인플레이션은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걸 의미하니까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금의 매력을 더 높여주고요. 돈 가치 떨어질 것 같으니 실물 자산인 금 사두자, 이런 수요가 늘어나는 거죠.
아하, 양쪽에서 다 금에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군요. 이해했어요.
네, 거기다가 요즘 뭐 지정학적 긴장, 예를 들면 무역 분쟁이라던가 정치적 불안정성, 또 다가오는 미국 대선도 있고 중동 분쟁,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맨날 강조하는 관세 인상 정책, 이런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안전자산인 금의 매력은 더 부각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중국, 인도, 러시아, 터키 같은 신흥국 중앙은행들이 미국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좀 줄이려고 외환 보유고에서 금 비중을 꾸준히 늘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도 금 수요를 아주 탄탄하게 받쳐주는 요인 중 하나죠.
그럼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금이랑 좀 비슷한 흐름인가요? 지금 한 십일만 사천육백 달러 그 정도 수준에서 거래되던데.
네, 비트코인 역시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든가 뭐 인플레이션 헤지, 그러니까 위험 회피 수단이라는 측면에서는 금이랑 유사한 수혜를 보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돼요. 역사적으로 보면 금하고 비슷한 가격 사이클을 보이기도 했었고요. 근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워낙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금하고는 좀 다른 길을 가는 디커플링, 즉 탈동조화 현상을 보이기도 했죠.
그럼 지금은 어떤가요? 다시 같이 가나요? 아니면 따로 가나요?
흥미롭게도요. 트레이딩뷰 분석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들어서는 이 두 자산 간의 균형점이 다시 좀 찾아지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왔어요. 이게 뭘 의미할 수 있냐면 비트코인이 과거에 그 엄청난 변동성에서 좀 벗어나서 점차 성숙한 자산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다만 또 다른 변수가 하나 있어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후 처음으로 최근에 이십억 달러 규모의 테더 유에스디티가 신규 발행됐다는 소식이에요. 유에스디티는 달러 가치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근데 이게 대규모로 신규 발행된다는 건 보통 시장에 새로운 자금이 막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거든요.
아, 돈이 들어오고 있다.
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자체의 어떤 내부적인 모멘텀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도 함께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 진짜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코스피는 과거 패턴상 고점 신호 가능성이 좀 보이고, 금이나 비트코인 펀더멘털 자체는 뭐 금리나 인플레 환경에서 긍정적인 면도 있고, 또 암호화폐 내부적으로는 새로운 자금 유입 신호 같은 것도 보이고. 근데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요즘 알트 시즌 이야기가 또 많이 들리더라고요. 이건 또 뭔가요? 뭐가 그렇게 복잡하죠?
정확히 짚으셨어요.
지금 시장 상황이 딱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 신호가 막 엇갈리고 있죠. 알트 시즌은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시기를 뜻하는데요. 이 알트 시즌이 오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여주는 알트 시즌 지수라는 게 있어요. 블록체인 센터나 코인글래스 같은 분석 사이트에서 제공하는데 지금 현재 이 지수가 두 곳 모두 칠십육 점, 백 점 만점에 칠십육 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작년 십이월 이후 거의 구 개월 만에 최고치예요.
칠십육 점이면 꽤 높은 수준인 것 같은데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거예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alt 시즌이라고 한다던데.
네, 블록체인 센터 기준으로 보면요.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알트코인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최근 구십 일 동안 비트코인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잘 나가고 있다, 이 말이죠. 이게 바로 알트 시즌의 정의거든요.
아하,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 말이군요.
네, 전체 알트코인 시가총액. 여기서는 비트코인이랑 스테이블 코인은 빼고요. 이것도 지금 현재 일 점 육삼조 달러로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 기록했던 사상 최고치 일 점 칠조 달러에 거의 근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트레이더들이나 분석가들이 위험 선호 심리, 이게 다시 좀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위험 선호 심리요.
네, 암호화폐 보유자인 카란싱 아로라라는 사람이 알트 시즌 지수가 구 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으면서 트레이더들이 다시 위험을 감수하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언급하기도 했고요. 실제로 최근 이십사 시간 움직임만 봐도 도지코인이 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영 점 이오 달러 넘었고 아발란체는 거의 십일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올해 일월 이후 최고치인 이십구 달러까지 갔어요.
와, 십일 퍼센트나요?
네, 그 외에도 뭐 스텔라, 엑스엘엠, 라이트코인, 엘티씨, 톤코인, 티오엔 이런 코인들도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거시지표상으로는 코스피 고점 같은 경고등이 켜진 것 같기도 한데 정작 암호화폐 시장 내부에서는 오히려 위험을 더 감수하려는 움직임, 그러니까 알트코인 투자 열기가 다시 나타나고 있다. 뭐 이런 거네요. 참 흥미로운 현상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그 상반된 신호들이 지금 같이 나타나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기관 투자자 이야기로 좀 돌아가 볼게요. 아까 비트플래닛이 비트코인 대량 보유를 목표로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기관들은 여전히 비트코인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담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코인, 예를 들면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도 좀 높아지고 있나요?
바로 그 지점이 최근 기관 투자 전략에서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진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비트코인은 여전히 디지털 금으로서 그 위상이 아주 확고합니다. 뭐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 풍부한 유동성, 그리고 무엇보다 이천백만 개로 딱 정해진 공급량, 이 희소성 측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회사가 뭐 약 육십삼만 팔천 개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게 대표적인 예고요.
네, 엄청나죠.
근데 최근 들어서 이더리움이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서 뭐랄까 프로그래밍 가능한 대안으로서 아주 급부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프로그래밍 가능한 대안이요. 그게 무슨 뜻이죠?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결정적인 계기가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Merge, The Merge라는 아주 큰 업데이트였어요. 이때 이더리움의 합의 방식이 기존의 작업 증명, 그러니까 채굴 방식에서 지분 증명 POS 방식으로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아, 피오에스로 바뀐 거요? 네.
이 변화 때문에 이더리움은 자기가 가진 코인을 네트워크에 예치하는 staking, staking이라는 걸 통해서 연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생산적인 자산이 된 거예요. 비트코인은 그냥 가지고만 있어서는 추가적인 수익이 안 생기잖아요. 근데 이더리움은 가지고 있으면서 staking만 하면 이자처럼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된 거죠.
와, 듣고 보니 비유가 확 와닿네요. 아까 어떤 분이 비트코인이 금고 속 금괴 같으면 이더리움은 월세 나오는 건물 같다고 하셨는데 진짜 딱 맞는 비유 같은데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이더리움은 이렇게 자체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능력, staking을 갖게 된 것 말고도요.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중간에 은행 같은 거 없이 가능하게 하는 DeFi, DeFi 생태계의 핵심 역할도 하고 또 뭐 채권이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해서 거래할 수 있게 하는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 플랫폼 역할도 하는 등등 활용성이 정말 무궁무진해요.
그러니까 기능이 훨씬 많다는 거군요. 그래서 기관들도 이더리움 보유를 늘리고 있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기관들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눈에 띄게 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미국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까지 출시되면서 투자 접근성도 훨씬 좋아졌죠. 심지어 탈중앙화 자율조직 다오들도 자기들 준비금, 그러니까 자산을 이더리움으로 가지고 있는 추세가 늘고 있어요. 블록체인 분석 데이터를 보면 구월 십 일 기준으로 확인된 칠십삼 개 기관이 총 사백구십일만 ETH, 현재 가치로 따지면 약 이백십이억 달러 어치를 보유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어요.
사백구십일만 이티에이치요? 와, 혹시 특정 기업 사례 같은 것도 있나요? 어디가 많이 가지고 있는지.
네, 특히 좀 눈에 띄는 곳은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 비엠엔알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무려 이백칠만 ETH, 약 구십억 달러 어치를 보유하고 있고요. 샤프 링크 게이밍, 에스비이티라는 곳도 상당량, 약 팔억 삼천칠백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가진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수치는 출처에 따라 약간 차이나 오류가 있을 수는 있지만 아무튼 상당한 규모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야, 규모가 엄청나네요.
네, 투자 전략 면에서도 좀 차이가 보여요. 비트코인은 주로 장기적인 가치 저장을 위해서 보유하는 경향이 강하다면 이더리움은 staking을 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추가 수익을 얻으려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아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그냥 둘 다 같이 보유하는 전략은 어떤가요? 하나만 딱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네, 바로 그 이중 treasury, dual treasury 전략이 점차 새로운 표준처럼 떠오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진 안정성, 또 글로벌 인지도, 가치 저장 능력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동시에 이더리움의 그 수익 창출 잠재력이랑 프로그래밍 가능한 다양한 활용성, 이걸 딱 결합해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안정성이랑 수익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시도인 거죠.
이중 트레저리 전략, 이것도 구체적인 사례가 좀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미국 연방정부를 들 수 있어요. 미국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행정명령 통해서 만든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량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통해서 압류하거나 몰수한 비트코인을 한 십구만 팔천 개에서 이십만 칠천 개 사이, 금액으로는 뭐 십칠억 달러에서 이백억 달러 규모를 가지고 있어요.
네, 정부도 비트코인을 갖고 있군요.
그렇죠. 그런데 이와는 또 별도로 비트코인 말고 다른 디지털 자산을 관리하는 디지털 자산 비축량 US Digital Asset Stockpile이라는 걸 또 운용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 기준으로 보면 약 육만 ETH, 한 이억 육천만 달러 정도 되는 이더리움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와, 정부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나눠서 관리하고 있네요. 신기하다.
그렇죠. 또 다른 민간 기업 사례로는 아까 잠깐 언급했던 암호화폐 채굴 및 treasury 관리 기업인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 비엠엔알이 가고 있어요. 이 회사는 백구십이 BTC, 한 이천백만 달러 이상 이걸 보유하면서 동시에 엄청난 양의 이더리움, 이백칠만 ETH, 약 구십억 달러 이걸 함께 가지고 있어요. 비트코인의 가치 보존 능력이랑 이더리움의 수익 창출 잠재력, 이걸 동시에 추구하는 아주 진화된 이중 treasury 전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그럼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기관들 사이에서 비트코인 중심 전략 아니면 이더리움 중심 전략, 그것도 아니면 이 이중 전략 중에서 어떤 게 좀 더 우세하다고 봐야 할까요? 앞으로의 대세는 뭘까요?
이걸 뭐 어느 한쪽이 완전히 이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보다는 각 기관의 구체적인 목표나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 거냐, 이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진다고 봐야 해요. 예를 들어서 안정성이나 신뢰성, 장기적인 가치 보존, 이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관이라면 여전히 비트코인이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거고요.
그렇죠.
반면에 뭐 성장 잠재력이나 추가적인 수익 창출 기회, 그리고 디파이나 알더블유에이 같은 다양한 금융 기능을 활용하는 데 더 관심이 많은 기관이라면 이더리움이 더 적합할 수도 있겠죠.
그럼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비중으로 보면 어느 쪽이 더 많아요?
현재까지 전체 기관 보유량만 딱 놓고 보면 비트코인이 여전히 훨씬 앞서 있습니다. 상장사들만 따져봐도 이천이십오 년 중반 기준으로 백삼십사 개 기업이 약 이십사만 오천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추세예요. 이더리움의 그 프로그래밍 가능한 금융 기능, 특히 staking을 통한 수익 창출 능력, 여기에 주목하는 기관들이 빠르게 늘어나면서 이더리움 보유량도 아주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아, 증가 속도가 빠르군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기관의 구체적인 필요나 전략에 맞춰서 이 두 자산을 함께 가져가는 이중 트레저리 전략이 더욱 보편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방대한 내용을 다룬 것 같아요. 한국 거래소들의 그 치열한 상장 경쟁과 그 뒤에 숨어있는 투자자보호 문제부터 시작해서 코스피 최고치 경신이나 금값 상승 같은 거시경제 지표들이 던지는 약간 엇갈리는 신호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아성을 넘어서 이더리움까지 포트폴리오에 적극적으로 담기 시작한 기관들의 정교해진 이중 트레저리 전략까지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는 시장 상황하고 그 안에서 움직이는 다양한 플레이어들의 복잡한 셈법을 좀 엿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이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그런 질문 하나 던져주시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을 쭉 종합해보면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질문에 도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한편에서는 코스피 사상 최고치 경신처럼 과거 사이클에 기반해서 봤을 때는 시장의 과열이나 고점을 경고하는 듯한 그런 전통적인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죠. 근데 동시에 다른 한편에서는 비트플래닛 같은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참여를 확대하고 이더리움 staking을 활용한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수익 모델이 등장하고 알트 시즌 지표는 막 올라가고 거래소들은 점유율 확보하려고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이런 시장 내부의 역동적인 성장과 구조적인 진화의 모습도 그 어느 때보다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상반된 모습이 공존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성숙해지고 기관 금융 시스템하고 깊이 통합되고 이더리움 staking처럼 과거에는 아예 없었던 새로운 전략들이 표준이 되어가면서 과연 우리가 과거부터 참고해왔던 그런 전통적인 시장 사이클 지표들이 여전히 예전만큼 유효할까요? 아니면 시장의 근본적인 구조 변화 때문에 그 지표들의 신뢰도나 예측력이 점차 낮아지고 있는 걸까요?
아, 정말 핵심을 꿰뚫는 질문이에요. 시장이 진화하면서 과거의 분석 틀이 계속 유효할 건지 아니면 우리도 새로운 현실에 맞춰서 해석의 틀을 바꿔야 할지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정보 탐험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크립토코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